아, 응.
그 방송?
별걸 다 알아, 아주.
일본 방송을 보니까. 근데 지금은 안 봐서 모르겠어요.
아, 어.
방송을 안 보고 끊은 지 한 이, 삼 된 것 같아.
자, 다른 코너로 가보자. 어,
야, 봐봐, 여기 먹을 거 많잖아.
응. 그러네.
여기 봐봐, 가라랑 안주랑.
맛있는 거 많다.
어, 여기 봐봐.
우와.
야, 이런 거 야, 존나 맛있어.
초밥.
여기서 초밥.
아, 진짜 세일하네. 삼십 퍼센트.
어, 세일하네, 지금.
어, 그러네.
계란찜도 있다, 지금. 그리고, 아, 여기는, 야, 우리가 너무 밤에 와서 그런가 보다.
횟집하고 똑같네. 어, 맛있겠다. 어제는 다 끝나는
이거 봐.
돈코스.
어, 어, 이거 봐. 야, 야, 정체점에 다 있다.
어, 어, 카츠산도.
다 있어.
아,
야, 가격 봐, 가격을 봐. 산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싸.
밥도 판다, 여기.
그래.
카레, 함박 스테이크.
어, 야, 여기서 다 사가면은, 어, 막, 어.
한 끼 해결하겠다, 야, 오천 원에.
아, 지리네. 그래, 오천 원이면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지. 그냥 사갖고 퇴근하고, 그치?
그러네. 그러네. 와. 음. 어, 어, 뭐야, 이 귀여운 돼지 그림이 그려져 있는 햄버거.
버거래.
어,
미니 히레카츠 버거.
아, 어, 이거 빵도 세일하고요?
야, 얘 뒤에도 있다, 야.
오, 와, 오, 먹을 거 진짜 많다. 와, 어, 그러네.
여긴 중화래.
중식. 오, 이건 고로케 같은 건가?
어.
오,
이렇게 이런 거는 빨리 팔리나 보다. 이런 거, 가스 이런 거.
그러네. <clears throat> 되게 싸다. 천 원밖에 안 해.
어, 그러니까 요거는 사야지.
어, 어. 과자코너. 아까 그거 약간 아저씨 같은 짭짤한
아, 그런 거 먹을래?
거 먹을까? 근데 여기는,
찾아봐야 될 것 같다. 찾으면 있을 거야. 찾으면 있을 거야. 어?
음. 어, 이게 그거로, 아닌데?
어, 맞아. 그게 은대구 쌀로 만, 뭐, 해서 치즈랑 만든 어, 야, 이런 게 있네.
어, 서민, 서민 컵?
이런 거.
어, 이거 맛있겠다.
이런 거잖아.
쌀과자 같은 거.
어. 간장.
그래, 그래. 근데 딱 땡기는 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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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을 것 같아.
뭔가 막, 뭐, 외비센베 방면 뭐.
어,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옆으로 가도 뭐 있네.
어,
이런 거 뭐 있네. 이런 거 뭐.
이거는 새우깡 맛이 날라나?
어디?
이거?
어, 어, 새우맛.
어, 어, 나 좋아하는 거 이거였던 것 같은데?
야, 이거 봐. 야, 야, 이런 거네.
어, 이거 맛있어, 넘버원.
<laughs> 어, 이거 뭐, 사, 사, 먹어보게.
얼마야? 그래, 그래.
야, 여기네. 야, 이런 거, 야, 이쪽이네. 야, 이게 존나 그거다. 힙합이다. 이런 게.
와, <laughs> 힙합.
어? 여기, 여기가 힙합이네. 어?
어, 아니, 이거 먹지 말까? 씨.
아니? 줘. 나 먹어볼래. 나 안 먹어봤어, 그거.
넘버원 먹, 이거 어떻게 안 먹어보냐?
아니, 이런 류는 먹어봤지. 근데 일본은 안 먹어봤어.
어, 이렇게 김 쌓인, 싸져 있는 거 와사비랑 돼 있는 것도 맛있는데.
그걸로 하자. 어, 이거 김 싸져 있는 거. 아, 근데 그게 넘버 원이니까.
어, 맞아.
어, 이것도 맛있겠다. 어, 이것도 넘버 원이야.
사.
어, 잠깐만, 이거 살까?
아니? 어, 그거 사.
어, 이거 사, 그거 말고 이거 살까?
왜? 둘 다 사. 얼마 안 하는데?
그래.
백, 백구십, 뭐, 팔 원.
알았어.
비싸면 내가 뭐 하나만 사도 하겠네.
<laughs> 어, 보아 노래가 나오는데? 마트에서?
뭐한 노래야?
아, 메리크리.
어? 아, 그러네.
아, 누가 좋아했다면서.
아니, 별로 모르.
어, 신라면도 있고요.
몰라. 신라면도 크리스마스네.
어, 그러네. 크리스마스용 신라면.
메리크리 나오는 게 더 열받네. 솔직히 일본 여행 와서 돈 없으면 마트 와서 저런 것만 사서 먹어도
응, 응. 와, 고기가 진짜 싸.
어, 너무 싸지. 그리고 소분이 잘 돼 있잖아.
그러니까.
그치?
응.
항정살 얼마나 줄까?
항정살도 있나? 내가 좋아하는. 어, 부위별로 다 있는 듯. 어, 이거 삼겹살이다.
어,
삼겹살, 이거, 이거면 혼자 두 번 먹겠다, 나는.
야, 이런 것도 있어, 완전. 완전
나는 그런 거 사야 돼. 혼자 먹으려면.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오늘은, 무슨, 아, 요거트,
이게 유명하다고 같이 먹자니까 나 먹는다.
그거? 오늘 아침 같은, 그러니까 오늘 아침 같은 그런 느낌이면 어떡하냐, 씨.
어, 야, 이게, 이게 그게 개찐한 거였어. 이게
그럼 이거, 먹- 이거 먹자. 왜 이렇게 싸냐, 이거?
원이래. <laughs>
<laughs> 그럼 이거 하나 하자. 진짜 하루 야채 같은 거 먹을까?
아, 나 음료수 사야지.
이거, 이거, 이거. 하루 야채 같은 거. 아니야, 요거트 샀는데 요거트나 먹어야겠다.
이거 오리지널이래. 이건 베리 사라다 맛, 이거 오리지널.
어, 그래? 아니다.
그리고 이건 애플 사라다 맛.
그래?
이건 망고 사라다. 어, 사과 좀 들어가.
사과를 먹어야 되나?
사, 먹어봐.
아니, 그냥 저거 있는데 뭐.
뭐를, 뭐가 있어?
요거트 먹어야지, 요거트.
아, 나 이거 진짜
응. 와, 씨. 이거 뭔데?
과실도 야채래.
어, 이거 왜 이렇게 싸?
스무디, 스무디야.
아, 이거 스무디가 그랬지? 빵 코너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어, 이런 것도 있어.
생겼다. 딸기, 딸기 쇼트케이크.
<gasps> 맛있을 것만 같아.
어, 사자. 어제 먹어봤자 대충.
야, 오늘 며칠이지? 십사 일인가?
십, 십이 일.
아, 그럼 이거 괜찮다.
야, 먹어도 안 뒤져. 야, 이런 거, 뭐, 파르페 이런 것도 생겨. 뭐,
그래. 그러네. 입고가 됐네.
하나 남았네. 저런 거.
어, 이거 신기하다. 다섯 조각짜리. 가격은 똑같은데. 어,
왜? 내가 말했잖아.
어, 그니까.
여섯 장짜리 뭐 이렇게 다 있다고. 이게 맛있어. 추슈.
어,
여기 어, 거, 거기 나온 게
어우, 맛있겠다. 촉촉하다. 어떻게 마트빵이 이럴 수가 있지? 오, 세 조각짜리도 있고요.
야, 집 들어갔대. 존, 존나 열받.
오,
식빵 먹으면서 감히 건강해지려고 해?
와.
<laughs> 나는 예.
어, 여기도 맛있는 빵 한가득. 오, 이거 맛있겠다. 초코 소라롤. 오.
맛있겠네. 맛있겠는데? 이, 이핑이래.
어.
맛있겠네.
나는 그냥 도라야끼 먹으려고 어제 먹은.
도라야끼 딴 거 먹어봐 그러면.
아니, 그게 맛있는데 굳이.
맛있어?
어.
야, 하나 남았어.
어, 그래? 아씨, 맛있는 건 알아본다, 다들. 이거 맛있어.
어? 아이스크림. 아, 맞아. 너 아이스크림 먹는다.
아니? 어, 이거 한국의 와 같은 느낌이다. 어, 이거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옛날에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거. 어, 이거 찰떡아이스.
맞아, 맞아.
어,
다른 맛도 있네, 잠깐만. 여기 봐, 하겐다즈 막 털리고 있잖아.
어.
야, 하겐다즈 종류 개 많아.
야, 이런 게 더 맛있어 보인다.
어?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은 거.
어, 어?
여기, 어, 빵빠레 같은 거.
이거, 이거 못 참겠는데?
와, 진짜 싸다.
이거 나 못 참, 이거, 이거 먹어.
야, 이거 빵빠레 같은 거 있다, 여기.
아, 이거 못 참아.
어. 헉! 이거 너무 맛있겠다. 믹스된 거. 아, 이건 믹스 안 된 거. 아, 믹스된 거 하나 먹어야겠다, 믹스된 거.
아, 시월 이일에 발매된 딸기 프로마주 신상 먹으려고.
어. 어. 와, 하겐다즈가 진짜 싸요.
야, 다 음식이 다 섞어서.
와. <gasps> 와. 나, 나 같은 사람들 천국이다, 여기.
야, 해도 봐. 다 콜라인데.
<gasps> 와, 이런 게 오천 원밖에 안 해. 와. 만 원어치 사면은 혼자 뒤집어 쓴다, 야, 이거 봐.
어. 야, 할인 안 붙어.
<gasps> 어, 말도 안 된다.
야, 할인 붙은 거 있네. 이건 구백. 야, 할인 붙었다, 이거. 그 다음에.
음료 코너. <gasps> 이거 몇 밀인데 이렇게 싼 거야, 코카콜라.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어, 팔백 원 정도?
아, 씨발, 일본에서만 파는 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어야겠다, 난 그러면.
<gasps> 어, 되게, 싸- 코카콜라 되게 싸네.
이거, 이거. 요즘, 일, 요즘 유튜브에서 좀 핫해.
어, 그래?
어. 나 근데 진심 먹어봤는데, 어, 이거 근데 뭐라고 써있냐?
펩시인데?
생, 생콜라야, 생콜라.
빅제로 생, 어, 콜라가 생이 있나?
어, 어. 너 먹어봐. 나, 아니, 그거 살 거야, 나.
구십팔 원.
하나 줘. 가자.
어,
우리나라 없는 거 먹어야지, 뭐.
음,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렇게 다 샀는데 이만 오천 원.